What happened? 턱! 순환 호로 병띵덱. 반갑습니다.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입니다. 구라셀의 매칭 시스템이고 나발이고 어느새 시즌7도 시즌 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구라셀의 개, 돼지, 창봉이는 달려봐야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2.8 순환 호그, 그냥 순환 호그 아니고 2.8 창봉식 new 순환 호그. 구성을 보시면은 일단 2.8 호그, 토네이도, 로켓병, 아스, 발키리, 해골, 파볼, 통나무인데 많은 이론이 지금 담겨 있습니다. 일단 로켓병, 지금 공중 대비할 게 로켓병밖에 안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린 여기서 로켓병을 조금 더 순환으로 살려주면서 공중 대비에 어느 정도 효율적으로, 그리고 이제 파볼 들어가는 것도 핵심이죠. 뭐 로켓이나 번개가 들어가 버리면은 이게 순환이 느려지기 때문에, 그리고 딱 즉각적인 공중 대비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상 방어야 뭐 토네이도, 발키리, 통나무, 그리고 순환 요 정도면 충분하죠. 자, 지금 전적 제일 위의 경기를 보시면은 지금 채트가 7400이거든요. 근데 뭐 요 배지를 보셔도 어마무시한 실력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일단 요 정도라도 컨펌이 된 부분이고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순환 호그랑은 느낌이 마른 약간 new 패러다임을 창출하는 그런 순환 호그덱이거든. 호그 바로 찔러주겠습니다. 창봉식 호그. 자, 일단 일법 확인. 일법에 한 대만 올지 한 대 들어갔고, 자, 여기서 깨워주고, 요거 어쩔 수 없다. 킹타워 깨워주면서 막아준다. 요런 식으로 깔끔했죠. 킹타워 깨워주면서 무슨 덱인지 모르겠어. 자, 다크 프린스 확인. Oh my god. 이거 굴려주고, 파볼 빠졌죠. 파볼. 킹타워 깨어난 건 개꿀이다. 그래도 다행이다. 자이언티 확인. 자, 자이언티의 쌍프 확인. 일법 확인. 휘린드 한 번만. 슉, 옳지. 순환이 아주 빠르거든, 이거. 자, 지금은 일법 타이밍이기 때문에 파볼 빠졌죠. 후방 로켓병. 메나 확인. 가주자.
살려줘야 한다, 여기서. 살려주고, 로켓병 감자 빠졌고, 통나무. 자, 코스도 후달리니까 잠시 대기. 지금 들어가면 안 돼. 초반에 좀 많이 뚜까맞다. 프린스 나올 거야. 아, 매미? 오케이. 한 대만 툭. 올지 파볼이 있을 거고, 파볼 좀 대비해가지고 악으로 끌어주고. 나쁘지 않죠. 로켓병 살았습니다. 아, 뭐야. 올려줘야지. 옳지. 근데 막기는 막았어. 일단 막기는 막았는데. 파볼 확인. 와리가리요. 들어간다. 반대쪽으로 갑니다. 이거 압박 줘야 돼요. 순환 돌려줘야 돼요. 이거 악으로 막아주고 정신없게. 와리가리 한 대, 옳지. 한 대. 다시 여기서 로켓병 통나무 굴려주고. 아, 이거 좀 깝인데. 자, 빠울 빠졌고. 자, 빠울 빠진 거 크다. 막아주고. 이득 보고 있어. 로켓병 까다롭거든 지금. 자연 태울 수도 있다. 옳지. 통나무 굴려주고. 여기 살려주고 갑니다. 로켓병 살았죠? 여기서도 이득 봐주고. 와, 잠시만, 실수했다. 요건 많이 mistake인데 다시 이득 많이 봤어 지금. 와리가리 막아주고. 뭐야, 로켓 반대로 안 가나? 말 안 듣네. Back to the future. 저 안 막으면 잘 떠나거든. 자, 1번 빠진 거 개꿀이고. 파볼 있어. 와리가리. 오케이. 살려주고. 톡 톡. 옳지. 괜찮아. 유리해. 지금 유리해. 가고 있어. 유리해. 다시 반대쪽 간다. 이번에는 반대쪽 간다. 여기 존나 존나 빠르다. 정신없다 상대방. 다시 왼쪽 바볼까지. 뻥. 타이밍 오죠 이거 지금. 통나무 굴려줍니다. 괜찮아요. No problem인데 이거 잣대인데 어디 가노?
어이, 꺼지라, 꺼지라. 옳지. 순환이거든. 이게 순환이거든. 왼쪽 오른쪽 와리가리 타주면서 중간에 미스가 조금 나오기는 했지만은 이기는데 아무 문제 없었죠. 조금 빡셉니다. 이거 순환, 그래도 명색의 순환 호그기 때문에 이게 컨트롤 하는 거에 있어서 상당히 지금 어렵거든. 난이도가 어마무시하게 높은 덱이에요. 하지만 이 난이도를 극복하면은 운영적인 측면에서는 판타스틱하다는 거. 오른쪽 호그. 자, 볼러의 인드 확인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로켓병 언제 나오노? 이래 되면 안 되는데. 아, 뭐야. 요거는 어쩔 수 없었다. 야, 화살, 볼러, 무덤 마법, 자이언티면은 조금 빡셌거든. 어쩔 수 없었다, 이거는. 이거는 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뭐 명백의 여지가 없어요. 자, 다음 판부터 조지겠습니다. 야, 기분 좀 언짢해. 오케이, 딱 만났지. 상성 너무 좋지. 상성 판타스틱하지, 진짜. 자, 고블린통 같거든요. 출동. 뭐, 인타? 아이가? 자, 통나무 빠졌고. 자, 통나무 빠졌다. 한 대 맞았고. 아, 그렇지. 아, 야, 뭐. 아, 놀래라. 깨어질 뻔했잖아. 허공에 삽질할 뻔했죠? 자, 일단 프린스 확인. 프린스 확인. 땡겨주고, 막아주고. 저 한 마리 저 뭐하노, 씨, 땅콩. 그렇지. 바로 가야지, 이거는. 1, 2. 이게 무슨 일? 자, 푸블린이거든. 톡 해주고. 톡. 톡. 휘린드 쇼. 자, 발키리 나오겠죠? 아, 저 패가 좀 꼬이는데? 별로 문제 안 되는데. 아, 그렇지. 백투더 퓨처. 아씨. 아다리가, 이번 판 아다리가 무슨 일이야? 점프? 아, 해골 함부로 빼주면 안 되는데.
가자. 아, 이번 판 아다리 실화냐? 못 살리는 거 계속. 소톨에서 쌓이는데? 이거 소톨에서 쌓였는데 아까? 로켓? 옳지. 로켓 확인. 가자. 로켓으로 지금 방어하고 있거든. 뻥. 순환 바로 돌았다. 아스. 로켓? 그렇지. 이거 백투더 퓨처도 이거 쌉쌀하거든. 개꿀! 뽕! 바로 돌아붙거든, 순환. What happened? 턱! 조금 말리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그래도 순환으로 상성으로 극복하는 거죠. 실수했으면 그래도 좀 절단 날 뻔 했습니다. 아다리 많이 꼬여가지고. 근데 점수 체크 한번 해야겠는데? 첫 번째 판이 호그라는데, 씨. 호그라는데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Shut the fucking. Splash 들어가라. 실화냐? 로켓병? <laughs> 로켓병 존나 좋은데? 야, 뭐야? 로켓병 개 좋은데? 토네이도 로켓병 다 막아붙는데? 한 대 투. 한 대 더. 턱! 파벌 턱! 라스트 한 캠 더. 아스 가지고. 이올 순환 호그냐? 자, 땡겨줍니다 이거. 오리지널 순환 호그 대 창봉식 순환 호그죠? 아, 알가? 무슨 일이야? 아, 조용해. 자, 갑니다. 뭐하노? 무슨 일이고, 이거? 욕심이 너무 과한 거 아니었냐? 순환 엄청 빠릅니다. 코스트 이득 봤으니까 발키리 뽑아주고.
이거 악으로 끌어주고, 땡겨주고, 여기로, 그렇지, 오세요. 옳지. 발키리 먼저 가세요. 뭐야, 뭐하는 짓이고. 한 대 툭. 옳지. 뭐하는 짓이고. 잡아주고. 자, 데미지 들어가지고, 이거 무시 못하거든. 이거 무시 못한단 말이야. 톡. 저런 거 안 통합니다. 내 덱이 짱이에요. 순환 호로병 덱. 순환 호로병 띨 덱. <laughs> 아스 짤짤이 붙여줍니다. 기사 확인. 지금 저거 인타 있는 덱은 내 순환 못 따라와. 저 호그 덱은. 어쭈 이렇게 되면 그거 어떡하려고. 그럼 뭐 어쩔 건데. 내가 사거리 더 안 기나? 이렇게 가면 되잖아. 헤? 한 대 더. 옳지. 괜찮아. 깔끔 스매시. 자, 어차피 인타거든. 인타라서 별로 안 무섭다. 인타라서 전혀 안 무섭다. 또 호구 있다. 괜찮다. 뭐고? 일로 온나. 그렇지. 환상 스매시. 뻥. 상대방도 좀 하고 있거든. 인타 나오고 여기. 어쭈, 저 녀석 봐라. 순환 못 따라온다. 순환 못 따라온다. 좀 하는데 저 녀석? 어? 저 녀석 좀 하는데? 아, 이거 그냥 이래야겠다. 안 되겠다. 열받는다. 일로 온나, 씨. 그냥 저걸로 끝내야겠어. 순환 호구의 장점이지. 파볼 짤짤이. 로켓이냐 설마? 무섭게 나오는데. 자, 데미지 계산해보자. 292, 292, 4. 아, 안된다. 돌려주자 이거. 한 번만 더 돌리자. 한 번 더 돌리자. 일로 오세요. 뭐하는데? 뭐하는데?
야, 이 덱 이거 물건인데? 자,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자, 얘는 어차피 짜밥이었거든. 짜밥이었고, 그 다음 얘도 짜밥이었어. 얘도 짜밥이었는데, 얘가 짜밥이 아니, 얘도 약간 짜밥이었어. 짜밥이었고, 얘가 짜밥이 아니었어. 얘가, 짜밥이 아니었지. 딱 플레이가 나왔었거든. 그리고 얘도 짜밥이 아니었어. 짜밥이었고. 자, 어쨌든 전적을 지금 보시면은 지금 볼러 화살 덱 빼고는 운영적인 측면에서 깔끔하게 판타스틱하게 연승을 이어갔거든요. 이 덱 창봉식 뉴 패러다임 2.8 순환 호그 달리십시오.